Oh, shit.
겉에는 마시멜로, 안에는 아이스크림.
이쁘게 생겼는데? 와, 저는 근대가 왔어요. 어디, 오늘은 어디?
여기 어딘지 알아?
망원동? 알지? 그리고 보니까 시장에 왔어요.
여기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요즘에 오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 핫플이야, 핫플.
아, 진짜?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아주머니하고 아저씨 만나러 왔는데 젊은이 만나러 온 거 아니라?
어디 한번 가볼까?
가보자. 아저씨 아줌마를 만나러 갑시다, 여러분. 끼리 위하. 자, 시장에 왔습니다.
플로리안, 시장 많이 다녔잖아.
예, 엄청 많이 다녀왔어요.
여기는 느낌이 어때?
일단은 통인시장처럼 여기 루프 있잖아요. 일단은 그는 좋은 점이죠. 왜냐하면은 이제 겨울가 추울 때 아니면 비가 올 때는 뭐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그리고 보니까 간판이나 보면은 굉장히 느낌이 깔끔해요. 보니까 제품이 다 정리되어 있고 첫인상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굉장히 종류가 많네요. 지수 맛도 있네요. 아, 잘 하기는요. 네.
몇 년 됐어요?
2년 됐어요. 한국에서 온 지 몇 년 됐어요?
저요? 여기서 태어났어요.
태어났어요? <laughs> 아, 나이 알고 싶었는데.
완전히 본토 사람인데요?
네?
완전히 한국 사람이야. 바로
아, 전생에 한국 사람이었어요. <laughs> 아니요, 장난이죠. 아, 원컵은 얼마예요?
큰 거 있어.
그거는, 아, 보니까 4,000원?
예. 작은 거는 3,000원.
그리고 이제 이게 약간 뭐 반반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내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작은 컵 먹을래? 큰 컵 먹을래?
큰 걸로. 동십이 뭐예요? 무슨 십이야? 아니, 사장님, 아, 설마.
모래주머니.
설마 여기 모든 사람에 있는 구멍.
모래주머니.
동십. 감사합니다.
맛있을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을게요. 이게 바로 위에 있는 거 이거였죠?
소화기관. 위.
오케이. 저기 그런 것 같아요. 모양부터는 이렇게.
모양부터 그렇죠?
예, 아, 이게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 <laughs> 아, 오, 완전 쫄깃쫄깃해요.
그럴 때는 한국 사람이.
식감이 장난 아닙니다. 껍질이 완전 바삭바삭해요. 거의 감자튀김 맛이 나요. 이건 매운 거 같아요.
아니야, 자기야. 왕갈비.
왕갈비? 어?
갈비. 갈비. 간장.
양념이 확실히 달라요. 진짜 갈비 먹는 느낌. 닭강정 먹는 거 아니라 갈비 먹는 느낌. 와, 대박이다.
Hello.
안녕하세요. Hello. 영어 하지 아세요?
한국말 잘하시? 아, 영어 잘 못하고 한국말 잘하시네요.
못해요.
아,
<laughs> 여기는 홍어밥,
네, 홍어 무침만 전문으로 하고 있어요.
홍어는 피시잖아요? 꼼꼼한 냄새.
그러니까 안 나요. 안 삭히면 냄새 안 나요.
아, 진짜로?
숙성을 시켜야지 냄새 나는.
진짜, 이거 그냥 그대로 먹으면 되나요?
드셔보세요.
무서운데요? 사람들이 막 다 냄새 난다고 해서.
아줌마 안 나죠?
아줌마! 막걸리 끼리! 아, 좋았어. 아, 그러면 한 입 먹을게요.
네.
오. 저는 사장님 말대로는 냄새가 안 나요. 그는 좋은 거죠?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니까 되게 맛있어요.
아, 진짜로? 그러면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드신 적 있으세요? 네. 오늘 뭐 범어
오, 굉장히 신선해요. 매콤한 맛이 나요. 대박이다. 그 살짝 매콤해요. 와.
저희가 직접 다 합니다. 막걸리도 먹으세요, 막걸리.
막걸리. 저 혼자 먹으면 어떡해. 혼자 하는 것 같잖아요.
홍어엔 막걸리입니다.
어디 막걸리?
이거는 서울 건 아니고요. 충청남도 청양군.
충청남도?
고추가 유명한.
오, 저도 충청남도에 왔어요. 거기 논산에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논산도 충남.
그렇지. 나도 논산에 있었어요.
네,
1년 동안. 고향 막걸리 맨. 와, 좋다.
어느 나라 분이세요?
이게 저는 독일에서 왔어요.
독일 분.
오, 진짜 좋다 이거.
축구 좋아하세요? 축구.
나 당연하죠.
그러면 어느 팀 좋아하세요?
저는 바이언.
아, 바이에른 뮌헨.
야, 살짝 맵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매웠어요. 홍어가 매웠어요.
어디 분이신가?
독일에서 왔어요.
독일에서 왔어요?
예.
아, 근데 한국말 잘하시네.
아, 자, 하기는요.
아하, 유학생.
<laughs> 예, 그렇죠.
아, 그러시구나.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잘생겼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이게? 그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마라떡볶이? 안녕하세요. 마라떡볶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원래는 마라탕에 들어가는 국물 쓰시는 거예요?
네네네.
오, 신기하다.
향에 들어가는 향신료가 들어가죠?
그게 하나는 얼마예요?
컵떡으로 드시면 1,500원.
네? 진짜로? 와, 1,500원에? 와, 그거를 하나 해주세요.
확실히 냄새가 달라요. 마라탕을 먹을 때 이런 냄새가 나요.
잠깐만. 이게 잘못한.
짜잔. 이것도 찍어도 되고. 오, 엄청 크기가 혹시 엄청 커요. 굳이 없는 떡볶이. 한번 먹을게요. 아, 이거 진짜 다르다. 엄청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아니다. 약간 국물도 맛있는 느낌, 진짜로. 아, <laughs> 좋았어. 진짜 마라탕이네. <laughs> 특이하고 근데 맛있어요. 이거는 바삭 마차? 마차는 원래 그린 티 아닌가요? 그 돈까스 맛이네요. 굉장히 종류가 많은데 제일 잘 나가는 거 뭐예요?
잘 나가는 거는 저희 치즈 들어있는 거 잘 나가고요.
오, 그러니까 일단은 한번 맛 보고 맛이 없으면 안 먹을게요.
아, 드셔보세요. 안 드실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장난이죠? 살짝 바삭바삭한 느낌. 굉장히 부드럽고 고기가.
<laughs> 아이스크림은 이 앞쪽에 보시면은 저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등심 하나하고 모짜렐라 하나 주시고 아이스크림은 하나 얼마네요?
모짜렐라도 하나 하시고 가격은 4,000원씩이시고요.
하나.
맛은 말씀드린 것처럼 딸기, 초코, 바닐라 중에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러면은 바닐라 맛 하나 주세요.
바닐라로. 네.
오, 예. 와. <laughs> 아이스크림? 아니면
네, 겉에는 마시멜로, 안에는 아이스크림.
와, 대박이다. 아, 질렸다.
감사합니다.
질렸어.
플로리안 태어나서 아이스크림을 불로 이용한 거 처음 봤어?
처음 먹어봐. 지금은 제가 이런 식으로 먹는 게 처음입니다. 인생 처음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get it. 찔렸어. 대박이다. 이거 전체다. 이거 외국에서 팔면 와, 부자 될 거야. 이게 진짜 대박 컨셉이다. 이 마시멜로 엄청 그냥 입에서 녹아버리는데 아이스크림 아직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오.
안 녹아버렸어요. 형, 그래.
아, 밖에는 마시멜로인데 안에는 아이스크림 그대로 있어.
그치, 맞아. Are you ready, guys? 돈까스 타임. 두둥. 좋았어. 안에 치즈가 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아, 와, 어우, 쉣. 엉망이네. 와, 저 치즈 봐봐요. 와, 봐봐요. 오, <laughs> 쉣. 돈가스가 얇고 껍질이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이게 녹아버리는 치즈 있잖아요. 완벽한 조합입니다. 아, 알았어. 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망원시장에 왔고 굉장히 시장 자체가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일 저기한 거는 홍어였는데 생각보다는 홍어가 엄청 맛있었어요. 그리고 막걸리랑 마시면은 이제 이해가 됐어요. 왜 이렇게 먹는지. 진짜 대박이다. 이게 나라입니다. Korea number one. 그래서 여러분 망원시장에 꼭 놀러 오세요. 다음 화에서 봐요. 구독, 좋아요, 기대, 바이.